대한 이야기고요. 객체 피쓰리와 피포를 만드는데 피쓰리는 매개 변수 없이 만들고 피포는 매개 변수 십, 이십으로 만드세요. 그리고 두 객체의 값을 출력하세요. 자, 이거는, 이거는 똑같은 거니까 복습할 겸해서 하나 더 짜보겠습니다. 클래스를 복습할 겸 다시 한번 짜겠습니다. 클래스를 잘 못하는 사람들도 따라서 해보세요. 천천히. 추가 새 프로젝트 더블유 십삼인데 아, 백사십사 번 예제 육십팔 번 포인트. 자, 이렇게 생긴 겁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에 Point class를 만들어야 돼. 맨 처음에 해야 될 일은 항상 여기서 using namespace std 이렇게 써준다 그랬어요. 그리고 클래스를 여기다 만드는 게 좋겠죠? 클래스를 여기다 만듭니다. Point class 만드는데 앞에 거랑 똑같이 만들면 되는데 생성자 함수를 중복해서 만들라고 그랬어요. 그것만 달라. 해보세요. 그것만 다르다. 생성 클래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건 잠깐 멈춰 주시고. 얘가 있어요. 얘는 private로 한다. 정수 x, 정수 y. 나머지는 다 public으로 만들어야 돼. 자, 일단 생성자 함수가 있겠네. 그렇죠? 생성자 함수는 포인트라는 생성자 함수가 있어. 포인트 생성자 함수. 근데 여기는 정수 두 개를 가지고 초기화를 시키는데 디폴트가 영이면 돼요. 이렇게 영. 디폴트를 영으로 쓰면, 그죠? 디폴트를 영으로 쓰면 얘는 매개 변수 없으면 영으로 세팅을 하니까 이렇게 써주면 된다. 자, 포인트 함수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다 만듭시다. 이렇게. 생성자 함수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etter와 getter가 음, 필요하겠죠. setter와 getter를 만듭시다.
자, setter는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초기화만 하니까 음, getter, get, xy 값을 가져오는 getter만 만들어 봅시다. xy를 가져와야 되니까, 그쵸? 가져와야 되니까 정수 값을 리턴하죠. 어, int xy니까 정수 값을 리턴하는 getx라는 함수를 만드는데 얘는 return x 해주면 돼요. 그냥 한 줄로 씁시다. 짧게. gety라는 함수도 getter 함수예요. 얘도 return y를 가져오면 돼요. Setter는 여기서 굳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왜냐하면 set하는 기능이 없으니까. 얘, 얘도 만듭시다. x는 x, y는 y인데 여기에 있는 이 멤버 변수 x와 이 매개 변수 x가 같으면 헷갈린다 그랬죠? 이럴 때는 this 화살표를 써줘야 된다. This 화살표, 얘도 this 화살표 이렇게 써준다. 그럼 이제 클래스는 끝났어요? 클래스는 끝났고 이제 메인 함수에서 메인 함수에서 아, 여기를 보죠. 여기를 만들어야 되죠. 객체 삼과 사를 만드는데 매개 변수 없이 만들고 매개 변수 이씨 만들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Point 클래스의 객체 피쓰리를 만드는데 얘는 매개 변수가 없어. 매개 변수가 없다는 얘기는 영으로 초기화가 된다는 얘기죠. 매개 변수, 디폴트 매개 변수. 그 다음에 Point 피포는 십, 이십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생긴 거예요. 클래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객체를 생성을 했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그 다음에 두 객체의 값을 출력하라고 그랬나요? 이렇게 하고 출력을 하는 거니까 cout 피쓰리 가로 한 칸 띄고 피쓰리의 x, 피쓰리 점 get x, 그죠? 그 다음에 컴마 한 칸 띄고 피 쓰리 점 get y. 이거 함수기 때문에 getter setter는 함수라서 괄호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괄호 닫고 backslash n 이렇게 써주죠. 그럼 이제 피 쓰리는 찍었고 피포도 찍으면 되죠. 피포, 피포의 getX, 피포의 getY 이렇게 하면 된다. 실행을 시켜보면 영 콤마 영, 십 콤마 이십 이렇게 찍어준다. 이게 제일 기본이야. 이게 제일 기본이야. 육십칠 번, 육십팔 번이 제일 기본이야. 저 두 개를 할 수 있으면 나는 포인터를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저 피쓰리하고 이 육십칠 번하고 육십팔 번 문제를 외워서 풀어야지 돼. 자기가 저 문제만 보고 풀 수 있어야지 된다. 그러면 클래스 이 일단, 어, 한 칠십 퍼센트는 끝난 거예요. 알겠지? 혹시 궁금한 거 지금 한 거에 대해서 뭐 좀 설명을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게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원규는 알겠습니까?
이해 못했습니다.
은주는 알겠습니까? 은진가?
음.
유림이도 알겠어요? 오, 우울했어. 은주 알겠어?
네.
외워. 외워야 돼.
뭐가 문제야?
아까
에스디 라이브러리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응.
되는 코드였네요.
어, std lib lib 점
되는 코드였. 어, 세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lib lib라고.
어?
다 되나요?
이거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더 파야 될 것 같다고요?
이렇게 this로 안 되고 this를 꼭 적어야 돼요.
응. 어, 응.
거기는 this를 안 써도
어,
근데 여기만 this로 안
한번 봐도 돼요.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여기가 지금 x, x는 x, 요 얘는 x는 요게 이제 피포는 십, 이십으로 초기화를 시켰으니까
잘라야지. 어쩌든지. 어쩌는지 모르죠. 좀 죄송합니다. <laughs> 개혁 죄송합니다.
네.
얘는 x 값으로 초기화를 시켜야 되는 거야. x는 x로 초기화를 시켜야 되는 거야. 이렇게 x로.
아,
x, 요, 여기서 멤버에서 십을 넘겨줬으니까 십으로 초기화를 시켜야 되고, y는 y 값으로 초기, 요 y로 초기화를 시켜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은 여기를 는 영으로 안 해놓으면 x는 영 밑에서 해나가는
그러면 두 개를 써야 되는 거야. 이 생성자 함수를
아,
어, 밖에 사이드 이거 떼내야 되지 않아요?
멤버 원 하나, 이 멤버 하나 두 개를 써야 되는 거야.
괜찮아 저거.
예?
응.
아,
잘했어.
근데 여기 x와 y가 헷갈려. 요거는 x와 x가 헷갈리니까 여기서는 this를 또 써야 되는 거야.
아,
응. 요, 요 x는 사실은 요 x를 얘기하는 거야. 이거 방금 이거 앞에 거는.
네,
뒤에 x는 요걸 얘기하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요 앞에 요 x 값을 요 x 값으로 바꿔줘 했는데 둘 다 x니까 헷갈려 얘가.
뭐 하는 건데?
요거는 이 클래스 안에 있는 x 값이야. this 화살표.
아,
이 클,
헷갈려하는 게 야가 헷갈려해서 this를
그렇지. 야가 헷갈려.
그렇지. 수업 어디서 거지?
야가 헷갈려 해.
네.
에스큐알티.
응? 이거 싫어?
세고.
아니야,
이제 에스큐알티는 뭐야?
어,
응, square root는 square.
딴데?
응. 됐어?
어,
Double의 distance를 했네?
static으로 하면 안 돼요.
진짜 이번 주 좋은데.
야, 이게 static으로 하게 되면 클래스 이름이 얘잖아.
네.
포인트, 포인트.
그러면은 그 더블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아니야, 우리 각자
Point distance.
더블 distance, double distance, distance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얘들아.
지금 만들었잖아. Double distance.
내가 저 차, 저 차 안 끌고 나갈 거야.
네.
얘를, 얘를 포인트로 바꿔줘.
근데 너 살잖아. 우리 그냥 버스 타고 갈까?
그냥 이것만 바꾸면
그럼 distance가 distance가 여기 요 distance를 의미하는 거야.
네.
Static 함수가.
어, 날씨가 왜 이렇게 꾸리꾸리해.
Double에서 포인트로 가지고
어떻게 만들죠?
얘는 얘는 더블 값을 리턴해야 돼.
포인트.
그러니까 이 distance는 더블 값이야.
와, 진짜
그럽니다.
얘가 더블.
음,
요게 리턴, 얘가 계산한 결과가 더블이야. 그럼 더블, double이 리턴 되는 거야. 지금 얘가 더블이에요.
저거 모르겠어요.
종이 회식 빼?
그래서 얘가 계산한
갈비를?
아, 되게
결과가 double이니까 걔를 instantiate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런 변수를 쓰면
사주는 생겨.
만약에 static을 쓴다면 그럼 안 쓰더라도 static 안 쓰면 되지.
어, 가서 뭐해?
그러니까
아니, 셋이서 뭐 할 거야?
그러니까 일생으로 밥 먹는 거.
얘는 어떻게 하냐?
어, 가서 걔랑 뭔 얘기해?
지금 화장실 갈 상황이 아닌데 화장실 갔어. 화장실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칠 번.
그러면 클래스를 만.